네, 자, 오른쪽 그림의 색칠한 부분을 자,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을 회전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의 겉넓이를 구하시오. 자, 먼저 우리 자, 선대칭 도형을 그려줘야 되겠죠. 자, 대칭이 되도록 그려봅시다. 자, 요렇게 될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가 자, 여러분 이렇게 자, 대응하는 꼭지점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죠. 자, 요런 식으로 생겼을 겁니다. 이렇게. 보이시죠? 자, 그럼 여러분 이 그림 어떤 부분, 여기 다 색칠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가득 채워진 거거든. 근데 이 가운데 부분이 어떻게 되죠, 여러분? 요 구멍 보이실까요? 요 구멍 속으로 손을 집어넣으면 다 만져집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겉넓이는요, 손으로 만져지는 부분을 다 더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차근차근 빠짐없이 구해야 돼요. 자, 밑면부터 보도록 할 건데, 자, 밑면은요, 요 부분 얘기하죠, 요 부분. 자, 그래서 자, 큰 원에서 큰 원은 반지름이 6이네요, 그죠? 자, 작은 원을 빼면 되겠죠. 자, 보이십니까? 큰 원은 반지름이 6이고요. 작은 원은 3입니다. 그래서 자, 우리는 지금 자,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큰 원의 넓이, 자, 6의 제곱파이고요. 작은 원의 넓이 3의 제곱파이를 빼면 되죠. 자, 36파이, 자, 9파이를 빼면 되니까 자, 27파이가 됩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자, 여러분 아까 쌤 뭐라 그랬죠? 손을 집어넣으면 이 구멍 속으로 손을 집어넣으면 이 여기 다 만져지죠? 그것도 겉넓이에 속합니다. 손으로 만져지는 건 다 겉넓이입니다. 자, 그럼 손 집어넣었을 때 이 만져지는 것은 구죠. 구, 반구, 반구입니다. 반구. 반구의 겉넓이를 구해주셔야 되겠죠. 자, 그럼 얘들아, 자, 구의 자, 겉넓이 구하는 공식도 기억해봐야 되겠죠. 4 파이 r 제곱이죠. 그럼 얘들아, 반구면요, 나누기 해주면 되니까 2파이 r 제곱이 됩니다. 자, 그럼 2파이에 반지름은 이 아이 보셔야 돼요. 자, 반지름은 3인 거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3의 제곱 9가 돼서 18파이가 됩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갈게요. 자, 세 번째. 자, 이제 뭡니까? 이 겉면이죠, 겉면. 자, 겉면. 자, 겉면이 누굽니까? 그죠? 그 원뿔의 겉면이니까 전개도를 펼치게 되면 자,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이 모선이 10이죠. 자, 여기는 자, 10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, 자, 요 길이, 자, 요 길이는 자, 뭐하고 같습니까? 자, 여기 밑면의 둘레 길이하고 같지 않습니까? 자, 그 밑면의 둘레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요. 12파이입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이 넓이 구할 수 있죠. 자, 2분의 1, 10 곱하기 12파이가 되어서 자, 6, 60파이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다 더해주시면 돼. 손으로 만져지는 것을요, 다 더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더해주시면은, 자, 27 더해볼까요? 45죠? 자, 거기에 60을 더하니까 105파이가 되겠죠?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.